오늘은 국가철도공단의 기자단 활동의 일환으로 월곶판교선을 둘러보았습니다. 시작에 앞서 국가철도공단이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국가철도공단의 역할은 무엇인지, 그리고 기자단이 되면 무슨 활동을 하게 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국가철도공단은 우리나라 철도 건설을 총괄하고 철도 기반 시설을 관리하는 국토교통부 산하기관인데요. 특히 최근에는 철도 자산을 활용한 임대사업 및 역세권 개발 사업 등 다양한 수익 창출 모델을 적극 활용해 3년 연속 흑자를 기록하고 공단 출범 이래 최대 이익을 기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철도 어린이집, 스타트업 라운지, 섬섬옥수 등 다양한 문화 공간들을 조성해 사회 전반의 가치 실현에도 앞장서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공단에서는 2024년부터 공단 및 철도 홍보를 위한 동반자라는 뜻으로 railway와 mate를 합친 SNS 기자단 레일메이트를 모집하여 국민적 관심도가 높은 주제를 선정해 국가철도공단의 주요 활동들을 알릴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들을 가능한 한 최대한 반영한다고 하니 도왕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옅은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이번 5월 취재활동으로 월곶판교 복선전철 공사 현장을 촬영했는데요. 저번에 커뮤니티 공지로 공개한 그 장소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월곶판교선은 어떤 노선인지, 어떤 열차가 다닐 계획인지부터 알아볼까요? 월곶판교선은 시흥시 월곶역과 성남시 판교역을 잇는 총 연장 40.3km의 노선으로 경강선 연장선에 해당되는 노선이자 경기도 남부를 직선으로 잇는 노선인데요. 개통 후에는 판교에서 여주역간을 다니고 있는 경강선 전동열차가 월곶판교선을 통해 수인선과 직결되며 인천 연수역까지 직통으로 운행합니다. 한편 월곶판교선과 함께 여주 원주 복선전철이 개통하면 인천 송도역부터 강릉역까지 KTX 이음이 다닌다고 하며 시흥시청역부터 광명역까지 구간은 신안산선의 선로 공용도 함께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렇듯 월곶판교선에는 다양한 열차가 다닐 계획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판교역 테크노밸리 업무지구와의 연계와 함께 다양한 KTX 노선과의 환승 연계 부분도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그 외에도 GTX-C, 신안산선과의 환승도 가능해 삼성, 영등포까지 환승 한 번이면 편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범용성 덕분인지 월곶판교선은 경기 남부를 관통하는 철도계 경인고속도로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앞으로가 기대되는 월곶판교선, 진척률은 어떻게 될까요? 국가철도공단의 고시 내용에 따르면 2024년 1월 기준 누계 공정률 5.4%를 웃도는 수준이었는데요. 2028년 말 전구간 완공을 목표로 현재는 노반 분야 공사가 진행 중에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이번에 둘러볼 6공구는 안양시 만인구에서 비산동까지 총 연장 3km에 해당되는 구간이었는데요. 해당 공구는 2026년 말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편 안양시에 위치한 만큼 안양정거장도 새로 신설된다고 하는데요. 상하행 승강장 끝단에 환승통로가 연결되어 있어 동선 자체는 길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나머지 부분은 직접 공사 현장으로 가서 확인해 볼까요?